한밤중 꿈에서 비가 쏟아지기 시작했어요. 우산도 없이 홀로 서 있던 그 순간, 깼을 때는 이불까지 젖은 기분이었죠. 혹시 이런 꿈 꿔본 적 있으세요? 많은 분들이 폭우에 젖는 꿈을 불길하게 여기지만 사실은 그 반대일 수도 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폭우는 무섭고 혼란스러울 수 있지만 꿈속에서의 비는 때때로 감정 해소, 감정 정화를 상징합니다. 특히 비에 젖는 장면은 그동안 쌓인 슬픔이나 억눌린 감정이 흘러나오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어요. 지금부터 실제 사례 다섯 개를 통해 이 꿈이 어떤 메시지를 전하고 있었는지 같이 살펴볼게요. 몇 달 전 저는 꿈속에서 시커먼 구름 아래 홀로 서 있었어요. 갑자기 폭우가 쏟아졌고 전 우산도 없이 그대로 젖어버렸죠. 사람들도 다 뛰어가는데 저만 멍하니 그 자리에 남아있었어요. 깨고 나니 온몸이 축 처지고 마음이 허전했어요.
이 꿈은 감정적으로 지쳐있는 상태를 보여주는 전형적인 사례예요. 특히 누군가와 함께 있지 않고 혼자 비를 맞고 있다면 현재의 외로움이나 감정 소외감을 반영하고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 자리에 머물러 있었다는 건 마음이 아직 정리되지 않은 감정에 머물러 있다는 뜻일 수 있어요. 감정을 억누르기보단 흠뻑 젖는 순간이 필요할 때도 있어요.
꿈속에서 저는 좁은 골목길을 걷고 있었어요. 갑자기 쏟아진 폭우에 옷이며 머리까지 다 젖었죠. 근데 이상하게 너무 시원했어요. 비 맞으면서 오히려 눈물이 멈췄던 기분이었어요.
비가 후련하게 느껴졌다면 그건 억눌렸던 감정이 해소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현실에서 참아왔던 분노나 슬픔이 꿈속 비를 통해 밖으로 나오는 것이죠. 이런 꿈은 감정적 회복의 전조로 볼 수 있습니다. 가끔은 울고 나서야 웃을 수 있는 날이 오기도 하니까.
제가 꾼 꿈은 조금 이상했어요. 폭우 속에서 제가 웬 아이를 안고 뛰고 있었거든요. 비에 젖으면서도 아이를 꼭 안고 보호하려고 애쓰고 있었어요.
이 꿈은 책임감과 사랑이 동시에 표현된 상징이에요. 누군가를 지키기 위해 감정적으로 힘든 시기를 견뎌내고 있다는 무의식의 표현이죠. 특히 아이를 끌어안고 있었다는 건 당신이 보호하고 싶은 무언가가 있다는 뜻일 수 있습니다. 비를 맞고 있는 그 아이는 어쩌면 당신 자신의 마음일지도 몰라요.
시장에서 물건을 고르다 갑자기 폭우가 쏟아지면서 사람들도 사라졌어요. 혼자 남아서 비를 맞으며 천천히 걷고 있었는데 그 상황이 오히려 이상하게 편안했어요.
익숙한 공간에서 갑자기 혼자가 되었다는 건 내면의 독립성 또는 관계로부터의 분리 욕구를 나타낼 수 있어요. 그리고 그 안에서 평온을 느꼈다면 지금의 혼자 있는 시간이 스스로에게 꼭 필요하다는 신호입니다. 비 속의 고요함은 결국 당신 마음속의 휴식일 수 있어요.
폭우 속에서 길을 잃은 꿈이었어요. 물은 발목까지 차오르고 하늘은 깜깜한데 그 와중에 누군가 제 손을 잡아줬어요. 얼굴은 안 나왔는데 따뜻한 느낌이었죠. 폭우는 단순히 불길한 상징이 아닙니다. 비는 감정을 의미하고 그 비에 젖는다는 건 내 감정을 외면하지 않고 받아들이는 과정이에요. 특히 꿈속 폭우가 끝나고 하늘이 맑아졌다면 감정의 정리가 끝났다는 의미로도 해석됩니다. 이런 꿈은 대체로 감정적 해방 또는 내면 치유의 초입에서 나타나요. 누군가를 그리워하거나 오래된 감정을 정리할 때 폭우 꿈을 꾸는 경우가 많습니다. 비에 젖는 꿈, 무조건 나쁜 건 아니에요. 마음속 오래된 감정이 씻겨나가는 과정일 수 있고 그 끝에 내면이 더 가벼워질 수도 있어요. 혹시 여러분도 그런 폭우 속에서 있었던 적이 있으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도 들려주세요.